좋았었어요. 네, 오랜만에 교복 입으니까. 저는 특히나 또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교복이 없었던 학교를 다녔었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늑대 이후, 이후로 처음 입었는데 너무, 예, 기분이 좋았고, 어, 네, 뭐 개인적으로는 뭐 다음에 또 교복 입는 작품을 <laughs> 해도 크게 무리가 없지 않나. <laughs> 농담입니다. 네. 네, 아무튼 네, 좋았어요. 네. 뭐 교복을 처음부터 끝까지 입는 영화는 다시는 못하겠지만요. 뭐 잠깐 과거 한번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아직은 조금 무리 없지 않나라고 <laughs> 조심스레.
감독님.
네, 네, 그랬어요.
그 교복 최종 결정은 감독님께서 하신 그 어떤 그 여러 교복을 두고 고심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.
뭐 의상 쪽에서 준비한 그 중에 뭐 선택을 하긴 했죠. 네.
그 딱 두 분 교복 입은 모습, 그 일종의 과거 장면이잖아요. 그 장면이 저는 이 영화에서 가장 뭐랄까요, 싱그럽고 풋풋한 정말 꿈 같은 꿈결 같은 장면이었는데 그 딱 입고 온 두 배우 모습을 보고 좀 느낌 어떠셨는지도 궁금하고 그러네요.
어, 영화에서 뭐 비슷하게 느끼셨는지 몰라도 어쨌든 어울렸어요. 두 어, 처음에 이제 테스팅 하려고 어, 이제 의상 쪽에서 준비해서 딱 입었을 때 웃음은 났지만 어, 다행히도 안 어울리지 않는다. 그리고 뭐, 비, 어, 뭐, 비, 그, 그 뒷얘기를 하면 어쨌든 씨지의 도움을 좀 받긴 받았습니다. <laughs> 어, 그래서 아, 그거 어, 그러 하고 어쨌든 어울리지 않으면 너무 우습잖아요. 그런데 다행히 어울렸어요. 네.
예, 또 질문 받겠습니다.
아, 처음
그 마이크 드신 분 저기 왼쪽, 아, 저, 아 오른쪽 계시죠? 예, 예, 예.
처음에.
어, 그 뭐지? 그 대순의 집에서 집에 그 탁자에 액자가 여러 개 있었는데 그게 실제로 오, <laughs> 오빠 사진인지 궁금해요.
예, 그 실제 제 사진이고요. 예, 예, 실제 제 사진이고 실제 도복 입고 있는 것도 제 어렸을 때, 예, 제가 태권도를 오래 좀 했었어가지고, 예, 실제 다 제 사진입니다.
혹시 여러 번 보셨어요? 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처음 보신 분들은 뭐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아버지 집에 찾아갔을 때 탁자 위에 이렇게 어, 태권도 트로피도 있고 태권도 도복 입은 실제 몇 사진들을 좀 달라고 해서 거기다 이렇게 배치해 놨어요.
네.
그러니까 아마 스쳐 지나가신 분들도 있고 저렇게 열혈 팬들은 <laughs> 눈여겨 보셨을 것 같은데, 예, 본인 뭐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 실제 사진들 달라고.
네, 맞아요. 그리고 혜교 씨도 사진이 뭐 쓰지 않았었나요?
재밌. 아, 나 진짜 궁금한데 이거.
과거 사진? 우리 영화에 나왔나?
가족 사진.
그, 어, 오빠들하고 쭉 찍은 가족 사진에 얼굴만 갖다 따다 붙인.
예, 또 질문 받겠습니다. 예, 저쪽 예, 손가락질 해- 하고 계신.
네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어, 영화를 몇 번이나 봐도 계속 그 먹먹함이 오래가서 진짜 기억에 남는 영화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제가 주변의 지인분들한테도 계속 추천을 하고 해요. 근데 가끔씩 혹평이 <laughs> 들어오면 마음이 아프긴 한데 어, 많이들 하는 얘기가 영화가 너무 착한 거 아니냐. 약간 영화를 요즘은 즐거워, 뭐 오락 영화를 많이 좋아하시고 스펙터클하고 그런 걸 많이 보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너무 착한 영화를 보고 사람들이 낯섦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워낙에 원작이 좀 동화 같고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 특별히 감독님이 더 영화를 만들면서 동화적이게 영화를 만드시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을 강조하려고 하셨던 이유가 뭔지, 그리고 배우분들도 그 의도를 이해하시고 어, 특별히 그런 거에 대해 표현을 하려고 많이 신경을 쓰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음, 어, 뭐, 어, 일종의 의도이기도 하고, 제가 이제 굳이 이 영화 원작을 제안받고 이 영화를 한 이유 중에는 그냥 어쨌든 인생 이야기를 너무 어, 뒤틀리게 혹은 뭐 자극적으로 그리지 않으면서 많은 생각을 할 여지를 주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한 거죠. 어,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를 들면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뭐 고추, 뭐 고추장 넣고 뭐 무슨 갖은 양념.